용인 남사면 통삼리에 시공 중인 삼십 평대 목조주택이 어느덧 마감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처음 공사를 시작할 때만 해도 토목 작업과 골조 세우는 모습이 전부였지만 이제는 리얼징크 지붕, 스타코플렉스 외벽, 고급 목재 느낌의 템바보드까지 완성되어 집의 형태가 완벽하게 갖춰졌습니다. 창호 주변으로는 우드톤 몰딩이 정교하게 시공되어 단열과 디자인을 동시에 잡았고, 실내에서는 슬림 루버 디자인의 포인트 벽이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창 주변, 벽체와 천장 사이에 디테일까지 세심하게 마감되고 있어 역시 위드제이하우스라는 말이 절로 떠오릅니다. 실내는 현재 석고보드 마감 완료, 창호 프레임 작업 마무리, 도장 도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우드 루버로 천장과 벽이 이어지는 아트 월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간감을 넓히고 자연광을 받아 더욱 고급스럽게 연출됩니다. 이 목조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단순한 마감이 아니라 건축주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디테일 설계에 있습니다. 외부 마감 리얼징크 플러스 스타코 플러스 목재, 템바보드의 조합. 외부는 리얼징크 지붕 마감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내구성과 방수성은 물론 시간이 흐를수록 멋이 더해지는 소재라 최근 고급 모던 목조주택에서 많이 사용되는 자재입니다. 지붕의 라인과 처마 끝까지 깔끔하게 떨어지며 비가 오거나 눈이 내려도 물길이 안정적으로 흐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벽 일부는 스타코플렉스 마감, 나머지는 목재 템바보드를 적용했습니다. 세로 방향으로 시공된 루버는 건물의 높이를 강조하고 자연 목재 느낌의 질감이 더해져 따뜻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스타코는 미세 크랙 방지, 투습 기능, 단열성 향상까지 갖추고 있어 유지보수에도 유리합니다. 이 세 가지 자재의 조합은 보기만 해도 고급 단독주택 느낌이 물씬 납니다. 실내 인테리어. 실내는 본격적인 마감에 들어가기 직전으로 창호 몰딩, 문틀, 우드 템바보드 벽체가 정교하게 시공된 상태입니다. 거실 큰 창은 외부 풍경을 그림처럼 담아내는 파노라마형 시스템 창호로 단열 성능을 위해 독일식 시스템 창호 플러스 폴리우레탄 단열재가 함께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거실과 복도 계단 사이 벽에는 슬림 템바보드가 설치되어 목조주택만의 따뜻한 감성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동시에 느껴집니다. 목재의 수직 패턴은 빛에 따라 그림자가 생기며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천장 몰딩은 심플한 직선형 마감, 엘이디 간접 조명이 들어갈 공간은 미리 설계되어 있어 전기 조명 공정만 마치면 곧바로 도장과 도배가 가능해집니다. 바닥은 강마루 또는 포세린 타일 중 선택 예정으로 현재 미장 방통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